아, 오늘 고인물 초빙석 이지투 고인물 아, 엘로님을 이렇게 또 모셨는데, 저도 리듬게임 고인물 초빙석 이렇게 몇 번 해봤는데 이지투 고인물도 처음이거든요.
네.
그리고 심지어 또 오락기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 처음이어가지고 오락기를 뭐라 뭐라 해야 될까요?
아, 오락기. 그쵸. 약간 그냥 아케이드?
아케이드. 아, 아케이드랑 좀 홈케이드래.
아케이드, 아케이드. 힘들.
요거 같은 경우에 세계 일 등이라고 하면 어떻게 좀 판가름을 내나요? 네네네.
리듬 게임은 이제 점수, 랭크 이런 게 나오는데 이제 제가 거의 가- 어려운 레벨 랭크 곡들을 전부 이제 제가 제일 높다고 할 수 있죠.
어.
다들 막 제가 일 등이라고 불러주시니까 그냥 약간 그렇게 된.
아, 아. 세계 일 등.
<laughs> 네.
아, 세계 일 등.
그래가지고
오늘 어떤 걸 좀 준비하기 전에 아케이드는 어떤 게 좀 다른가?
그러니까 오늘 많은 분들이 아실 건데 이거는 이지투 디제이에서 이지투 에이씨로 조금 이름이 바뀌었고요.
음, 음. 음, 네.
아시는 거랑 다르게 되게 많은 곡들이랑 많은 것들이 추가돼 있고
오. 싱귤러 포인트가 뭔가요?
어, 좀 어려운 곡이에요.
아, 사람들이 Singular Point 대기 중이라고 지금.
아니, 이 사람들 뭐야?
<laughs> 요거 어떤 곡인가 요거는?
이게 나름 좀 인기 있는 곡인데, 네, 나름 들어보시면 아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아, 인기 있는 곡. 아니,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막 질문하셔도 되- 됩니다. 막 말 걸어도 돼요.
아니, 질문, 질문해도 되나요? 아니, 삼구
말 걸어도 돼요. 돼요. 아, 이렇게. 어, 빡세네.
오팔.
아, 아, 안 되는구나 이게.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말 걸면은 힘드네.
아니, 말 걸로 된다면서요?
이게 이제 십이 레벨.
와, 십이 레벨.
네. 한 십사 레벨까지는 바로 올라가고.
아, 근데 십사 레벨부터 진짜 거의 사람이 할 수준이 아니던데 보니까. 아, 가, 다 같은 작곡가예요?
네.
<laughs> 아이씨.
인기곡이어서.
아, 잘 만드시네 곡을.
아,
아니, 이렇게 삼천 콤보를 한다고? <laughs> 아니 씨. 아이씨, 뭐야 이게. 어우, 미쳤다 진짜. 와.
어, 뭐야?
아!
다시 할까요?
다음 곡으로 넘어가죠.
<laughs> 아, 씨.
<laughs>
얘가 한 번 더 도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한번 봐드립니다.
아, 기계타까지 완벽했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얘가 한 번 더 돌았어요. 고양이가 한 번 더 돌렸어요.
쫀득.
십오 레벨 한번 할까요?
십오 레벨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all combo 좀 멋있게 할 수 있는 거 한 곡 한번 하고.
아, 좋습니다. 사람들이 파톰 익스로 보고 싶대요.
아니, 이 사람들 진짜.
<laughs> 아, 너무, 너무 확실인가요?
<laughs> 어, 이거는 일단은 다리가 박살납니다. 그냥 다리 부시는 곡.
아. 아, 근데 시청자분들도 이거, 이거 다 깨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다 알고 있어?
와, 씨. 야, 이거 하체가 아니라 전신 운동인데 보니까 어? 와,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씨. 와. 가나요? 와!
어, 올풀이네.
와!
이게 좀 뒤에가 좀 멋있어가지고.
와, 미쳤다. 와.
얘는 아까는 이제 발을 조졌다면은 얘는 이제 손을 조져요.
아, 나 이거 들어본 것 같아 이거. 와. 와, 씨.
이게 그거 아니야. 어? 이지투 좀 하는 애들이 문방구에서 아 칠 렙 팔 렙은 너무 시시한데 십오 렙 한번 조져볼까? 하고 십 초 만에 죽는 거.
아, 뭐야. 안 눌렀다, 하나씩.
아니 근데 아니 밟는 게 존나 엇박으로 많이 나오네.
아, 이거 어려. 아, 이거. 이제 어렵거든요, 약간.
와, 아니 미쳤다.
얘는 약간 손을 조지는?
아, 기계 아니야? 사람, 당신 사람 아니지? <laughs> 진짜 외계인 같아 지금. 아니 미쳤네 진짜. 뭐야 이게.
쫀득.
모겐은 뭔가요? 십칠 레벨.
그러니까 꽉 찬, 꽉 찬 십칠 있거든요.
아, 꽉 찬 십칠.
디스크가 엄청 많이 나온 노래 있어요.
<laughs> 애들 왜 이렇게 꽉 찬 걸 좋아해?
아니, 왜 이렇게 꽉 찬, 꽉 찬 십칠을 찾으시지? 근데 원하시니까 또 해드려야죠.
예. 아, 꽉 찬 걸 좋아해 애들이.
이게 꽉 찬 십칠.
꽉 찬 십칠 갑니다.
네. 어, 난 죽었다, 이제.
아니 이게 십칠 레벨이면 이십 레벨을 넘어가면 도대체 얼마나 빡센 거야 씨.
이야.
와!
이야.
와! 씨.
아우, 연속 퍼포먼스 좋네.
와, 개소름이다 진짜. 와. 아니 뭐야 이게. 씨. 아니 이거 쉬라고 만든 거야?
아, 이제 더 어려운 곡도 나왔습니다.
어려운 게 나왔다고요?
네.
아니 디스크 하는 거 봐, 씨.
나옵니다.
와, 아니 미친 씨.
역시 꽉 찼어. 와, 이렇게 잘 쳤지 근데?
와.
천오백 콤보였네.
와, 진짜 돌았다 진짜. 와.
아, 진짜. 아, 바로 가겠습니다.
살짝 앉았다. 아, 바로 간다고요?
그렇지. 아, 그렇지.
<laughs> 쫀득. 이건 십구 레벨 하나.
꽉 찬 십팔 내지 십구.
네, 꽉 찬 십팔에서 십구.
아이고.
도대체 뭐가 보이는 거지? 롱, 롱 디스크 미쳤다 진짜. 와.
이게 옆에 계속 나오잖아요.
네.
계속 돌리면서 해야 돼서 진짜 어렵거든요.
그니까 아니 말이 안 돼. 와. 그니까 아니 이 저 다섯 킬로 치면서 밟는 거랑 디스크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이상한 사람이네.
아, 얘는 진짜 아, 이 돌리는 게 이게 어려워가지고.
그니까요. 와.
아, 하지만 얘네들은 다 몸풀기일 뿐이어서.
예?
난이도가 마지막 거 하나만 다 몰려 있어요.
쫀득.
세 번째 곡은 좀 사려야 돼요. 좀 사려야 돼요. 약간 체력을.
아, 살아야 되나요? 네 번째 곡이 진짜기 때문에.
네, 이게 사릴 곡이 아닌데 사려야 돼.
어, 노래 좋다.
아니 탈의할 곡이 아니라고 이게? <laughs> 아니
아.
와.
오.
쉬어야지 여기서.
표정 왜 저러냐고? 니랑 나랑 똑같은 표정 지금 캐릭터 보고 있잖아. 아니 이게 사람이야 외계인이야 이게. 아니 어떻게 치는 거야 이걸. 와 씨.
아, 힘을 너무 뺐, 뺐는데 콤보 올라가서.
왜 빨리 여기 앉아, 빨리 여기 앉아. 와, 아니 괜찮으세요?
아, 근데 이제 제일 어려운 거 해야 돼.
그러니까
떨어집니다. 오세요. 오셔야 됩니다. 아, 오세요.
간다 간다 간다. 자, 오늘 마지막 마지막 곡 게헨나 이십일 레벨.
옛날 신이시여. 아, 아, 안, 안 좋은데? 빼안돼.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실망한 거 나와라. 아, 죽었는데요?
예?
아, 죽을 것 같은데?
배치 많이 빡센가요?
배치가 너무 빡세게 나왔어요.
아, 네!
아, 아니, 저렇게 나오냐.
아, 아, 아쉽네. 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오늘. 아, 오늘, 오늘 어떻게 소감 한마디.
아, 근데 이 제가 좀 실수도 좀 나오고 해가지고 아, <laughs> 아무튼 재밌으셨다니 다행이네요.
네. 예? 어디가 도대체 실수가. 아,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마지막 한 판, 딱 한 판, 알에프씨 한 판만 해드릴게요.
네네. 아, 근데 진짜 늦었어요. 저 이미 이미 늦었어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여덟 시까지 가야 되는데, 예, 좀 많이 늦었어요 지금.
아, 아 늦었구나. 아, 아깝다. 알에프씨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예. 아, 방송에서 엘론이 방송에서 하면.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